예를 들면 이 정도 규모의 똑같은 또 다른 기업을 네가 봤다면 면접 비슷하게 볼 거란 얘기지.
그에 맞춰서 준비도 할 수 있어야 되겠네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이 뭐 회사가 좋고 나쁘고를 따지는 거는 아니고, 그럼 뭐 대한항공도 이렇게 면접 보는데 나쁜 놈들이야? 분위기 안 좋고? 그러면 똑같아. 대한항공 뽑을 때도 똑같아. 쫙 앉혀놓고 더 심하지. 얘네보다. 압박 면접 더 심해. 근데 왜 그렇게 뽑는지를 니네가 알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최선을 다해서 일 대일로 어, 속속들이 보려고 하는 거지. 음, 개념 차이가 확실히 나. 근데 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지금 분석해서 너희가 느낀 그대로 그건 맞아. 맞아. 틀린 건 없어. 다만 이제 네가 이걸 뭐 이 회사가 분위기 좋네 안 좋네 그래서 난 여기 좋아서 여길 가네 이렇게 판단할 건 아니라는 거야. 왜 이렇게 이런 규모에서 이렇게 면접을 보는지를 파악하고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음, 내가 너한테 계속 강조했던 부분을 뭐 모르진 않을 테니 이 회사를 네가 나한테 보여줬으면 난 아예 지원도 하지 말라고 했을 거라 이거지. 어, 그 이유를 뭐 설명 안 해도 알겠지. 그치? 그래서 넌 이미 이제 지원을 했고 면접을 봐보니 이제 느껴졌을 거고, 그치? 내가 왜 하지 말라는지 이제 알았을 거고. 근데 만약에 이제 내가 여기서 이제 질문하고 싶은 게 이런 거야. 내가 지금 너한테도 계속 얘기를 하는 게 네가 했던 게 설계 직무니까 이제는 다른 직무를 해라 라고 내가 얘기를 하잖아.
맞아요.
공교롭게도 둘 다 이제 관련 설계 관련된 직무야. 그치? 만약에 네가 계속 설계 직무를 하겠다, 더 전문적으로 파서 이쪽으로 뭔가 한번 획을 그어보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 여길 가야 되는 게 맞아. 맞고, 그게 아니다, 난 다른 부분을 좀 더 해보고 싶다, 그럼 여기도 가면 안 돼. 다른 분야에 지원을 해야 된다 내가 그랬잖아. 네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지원을 하다 보니까 이런 회사를 네가 자꾸 보게 되는 거고 지원을 한 거잖아. 네. 근데 설계를 했으나 설계 관련된 다른 분야를 좀 더 배워보고 싶다, 그럼 여기 가도 돼. 근데 고민해봐야 되는 거야. 근데 여기를 가면 장점은 좀 규모가 작아서 일당백을 해야 되는 거지. 여러 가지를 해야 돼. 어, 내가 딱 정해진 그 임무만 할 수는 없을 거고 다른 업무도 해야 될 거고, 뭐 회사 분위기상 뭐 순환 근무도 당연히 하겠지만 뭐 이것저것 더 해볼 수 있는 기회도 분명히 있을 거고, 설계로 시작이 됐으나 뭐 어느 분야로 어떻게 또 파생이 돼서 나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 근데 애초에 나는 설계를 뭐 조금이라도 맛을 봤으니 전혀 다른 직무로 도전해서 네가 해봐라 라고 나는 얘기를 했던 거고, 그래서 아예 배제하고 이제 회사를 찾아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니니 일단 이렇게 이렇게 면접을 보고 나서 어 됐다, 그래서 지금 내가 네 생각을 묻는 거야. 어, 만약에 이 두 군데서 다 어, 이 차 면접 보자라고 연락이 와- 온다면 어떻게 할 거냐.
저는
예를 들어 내가 설계로 간다 그러면 일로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넌 기본 소양을 가지고 있어. 그런 것들은. 누구랑도 협업을 하고 팀 좋은 분위기 만들어서 이렇게 일할 수 있는 소양은 있어. 그런데 전문성이 부족하단 말이야. 직무적 전문성이 부족해. 그거를 쌓을 수 있는 곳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라는 거지. 분위기는 좀 험악하고 좀 안 좋고 하더라고 스트레스 좀 받는다 해도 여기 가서 한 일, 이 년 좀 더 해서 좀 더 수준 높은 경험을 여기서 해서 이 다음 걸 봐야 된다는 얘기야, 내 말은. 여기서 계속 근무하라는 게 아니라. 이 다음을 생각한다면 설계 직무로 선택을 해서 네가 계속 성장을 할 걸 계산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경력을 만들어서 이 다음을 생각해야 되는 거고, 여기로 가갖고는 예를 들면 여기를 네가 선택했다 계속 성, 설계를 하겠다 그러면 여기를 거쳐서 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거란 얘기야. 아니면 여기서 전혀 엉뚱한 쪽으로 가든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 근데 설계라는 직무 자체도 그렇고 그 직업의 이제 미래, 그다음에 너의 성향이나 뭐 아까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사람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여기서 네가 견뎌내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 그러니까 직업적 어떤 목표, 뭐 동기 이런 게 뚜렷하다면 아이씨 사람 좀 뭐 포기하면 어때? 뭐 사람 사는 게 다 비슷하지 뭐. 대한항공 내가 아무리 욕은 하나 그 중에서도 괜찮은 사람들이 있는 팀도 있거든. 음. 그쪽에 가서 내가 하기 나름이지 뭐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얘기야. 근데 이런 데- 여기도 괜, 나, 나쁠 거는 없다는 얘기지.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이제 업무적 커리어를 좀 더 전문적으로 만든 이후에 이 다음을 노린다라고 한다 그러면 뭐 나쁠 거 없어. 음. 뭐 면접장에서 어떻게 벗느냐에 따라 그걸 갖고 이거 백 퍼센트 판단할 수는 없는 거거든. 또 그것도 있어. 예를 들면 이제 이 차 면접이 된다 그러면 이 차 면접 가서 또 누구랑 무슨 면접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또 이미지는 또 전혀 달라질 수도 있다는 얘기지. 난, 난 개인적으로 추천을 할 때는 음, 두 군데 다 이 차 면접을 오라고 한다면 여긴 가지 말고 여기를 가서 면접을 봐라.
네.
대신 합격해도 여긴 가지 마라. 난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 엄청난 어떤 뭐 정신적으로도 많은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런 준비를 해서 네가 무엇을 얻고자 하느냐 이런 게 또 결과물로 돌아오는 걸 계산을 해보면 여기보단 여기가 이 차 면접 가는 게 훨씬 더 나한테 도움이 되겠다 이거지. 그리고 뭐 이 차 면접 갔다 와서 뭐 좀 다른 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 예를 들면 지금 오늘 여기서 했던 얘기를 기반으로 해서 네가 또 다른 생각을 해보고 또 다른 질문도 좀 해보고 가서 이 차 면접 가서 다른 질문을 해본다면 어, 어, 여기에서 뭐 얘처럼 면접 본 거랑 다른 부서로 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얼마든지 가능은 한 거니까. 어, 이, 이 녀석 괜찮네, 마음에 드네. 뭐 어차피 여기 순환보직을 한다니까. 순환보직을 할 때 가능하면 설계부서가 아니라 이런 부서에 가서 또 할 수, 일해볼 수 있는 기회가 혹시 있을 수 있겠느냐. 이런 질문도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것도 그 경비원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연구소에서 제조기술팀으로 옮기고 제조기술팀에서 연구소로 옮기고.
네. 이게 작은 규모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단 말이야. 얼마든지 가능해. 그리고 조금 열린 마인드를 갖고 있는 회사라면 충분히 가능하고, 그런 것들을 오히려 소소하게 이렇게 좀, 좀 물어본 다음에 다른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지. 그 네가 설계 직무를 해본 것들이 시너지가 되기 위해서는 설계를 해서는 안 되고 다른 걸 해야 된다는 거지. 그렇게 봤을 때 그래.
그 교집합이 있는 그거를 찾을 때 저는 사실 그거 그것도 좀
아니 그 교집합, 그 교집합이라는 걸 네가 찾지 말고, 너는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어, 이렇게 쭉 봐서 어차피 네가 아는 것만 보여.
네. 아예 모르는 건
모르는 거는 네가 보이질 않는단 말이야. 이거 관심도 없고 이게 할 수 있는 건지 없는지 판단도 안 될 거고. 그러니까 그냥, 그냥 가리지 말고 쫙 봐서 아 요거 재밌겠다.
아,
잘은 모르겠는데 재밌겠다. 요 정도만 생기면 지원하고 봐.
관심이
그리고 물어봐. 그리고 여기 이제 애들한테 좀 물어보고 그러면 되지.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 너 뭐 이렇게 딱 정해놓고 아, 이런 거 분석하고 이러지 마. 어?
아, 어차피 제 시야에 들어오는 건데 <laughs> 다, 예, 다, 그, 알겠습니다.
그래. <laughs> 그, 그 안에 있는 거 지금 골라. 네.